안녕하세요! 오늘 이렇게 뭐 잘한다는 깨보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저 모바일 하고 있는데 이 정도 자는 거죠? 잠깐만요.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는 재미 있죠? 근데 핸드폰 어떻게 활용하냐? 왜 따지게 100명 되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. 아, 잠깐만요. 여기 회원이 키가자 배고빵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회오리 회오리 맛있으면 무릎 잘해요. 이렇게 가고 이렇게 회오리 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아니, 안 되는 거야. 아, 이제 됐다. 1분 왜 나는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우리만 이거 해서 저도 조금 타기 한데 제가 유튜브 하기 전에는 잘했거든요. 이렇게 하고, 아, 안 되는 거야. 이제 됐네. 아, 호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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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여기 진행기 하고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서 원업, 여기서 원업, 여기 회오리, 여기도 그리고 여기서 원업, 그리고 떨어져서 여기도 원업. 아, 왜 안 되죠? 원업. 아이씨, 오호, 여기도 안 되는 거야. 이제 됐어. 회오리 회오리 조금 힘들 때 회오리 이 하고, 그리고 여기도 나는 여기 건너자고 전 여기 여기 있어요. 아, 다시 제가 타워도 못하는 것 같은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월업을 잘하거든요. 왜 안 되는 거지? 아, 하나자면 나 테토남인데? 아, 하나자 할까? 오, 이게 저예요. 이렇게 회오리. 이제 여기는 쉽죠? 참 쉽죠? 밥 아저씨.
이렇게 wall hop하고 여기서 떨어져서 여기도 wall hop, 여기 한 번 더 wall hop, 그 떨어져서 여기에서 wall hop하고 그리고 여기도 지나가. 여기서 뛰었네? 뛰어서 그리고 여기 회오리 회오리, 여기도 가고 그리고 여기서 떨어져서 여기 wall hop wall hop wall hop, 여기서 wall hop. 이제 그 다음 구간입니다. 여기부터 여기 한 번 통과할 거야. 아까 도와줄까? 아니다. 여기에서 회오리하고 여기 지나가서 그래 여기에서 wall hop하고 그리고 여기도 여기에서 지나가고 그리고 제 유튜브 좀 구독 좀 해주시면 안 돼요? 제발 좀. 그리고 저 형아랑 엄마 아빠 살거든요. 그래서 오해 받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더 버티게 할까? 어? 레전드 참. 등등. 진짜 쉬운 거 알고 있잖아요, 사람들. 아니, 사람들은 이거 왜 못하는 거죠? 제가 생각했는데 예전엔 제가 여기 하는데 한 30번, 20번 정도 했을 때쯤 했거든요. 그때 제가 자는 시간이었는데 못했어요. 근데 저기 버튼은 그냥 그 다음 영상에서 할게요. 왜 안 되는 거야? 실수했다.
제가 그냥 점프한 거 보이지만 제가 잠깐만요. 됐다. 제가 그 점프 안 하는 것처럼 이제 살짝 돌려서 하는 거예요. 왜 받지 마시오. 자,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. 아, 다시. 아, 왜 안 되는 것이야? 아까 됐는데. 왜? 아, 손이 땀이 나서 저집중 모드. 이제 끝. 저집중 모드. 여기도 가고 형아님이 만든 뭐 좀 하는 다 처음에 했을 때 제가 개초보, 아니 진짜 초보였거든요. 그건 지금은 워드를 배워서 그 어떤 형아, 제 형아가 있는데 형아 친구가 하는 것처럼 워드 하는 거 보고 제가 따라했거든요. 진짜 잘해졌어요, 제가. 나중 꿀팁 알려드립니다. 안 되지? 뭐 제가 이제 됐다. 원사모스님 그런데 자, 아까 떨어진 곳 다시 왔다. 휴, 가까스로 성공했어요, 제. 아, 아까 봤던 사람이다. 아, 그래도 다 떨어지면 겁니다. 아, 여기 쉬운데. 자, 그래도 올라가자마자 그 한 칸인데, 그래도 제가 만약 거기에서 떨어지면 너무나 어.
실패편 끝.